그때의 우리 사랑 뜨겁고 치열했는데
칠월 삼십일일 화요일, 좋은 아침입니다.
끝나보니 남는 건 미움뿐.
말에는 가슴이 담긴다.
몇 번의 계절을 더 보내야 괜찮아질까.
그리하여 말 한마디에도 체온이 있는 법이다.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었습니다.
미련이 듬뿍 남은 하루를 보내.
잘 지내지? 라는 친구의 한마디에 선뜻 반갑게 대답하길 망설인 것은 모처럼의 연락이 낯설어서가 아닌 그 말 한마디에 담긴 깊은 뜻이 고마워서, 한동안 바라만 볼 수밖에 없어서 였습니다.
친구들과 통화해 네 소식 을 시작해 사랑했었다.
생사확인차 연락했다는 말이 무심한 듯하게 보여도 그 짧은 몇 마디에서 느낄 수 있는 우정이라는 단어,
넌 완벽
함께한 지난 시간에 대한 추억들이 오늘의 나를 잊게 하는, 그리고 우리를 잊게 하는 힘인 것 같습니다. 말 한마디에 담긴 따뜻한 체온으로 오늘 하루도 즐겁게 시작합니다. 송하예의 니 소식을 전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
아직은 좀 힘들어 한다는 미안한 마음 갖고 가끔씩 내 생각해줘. 그래야 내 맘이 좀 편할 것 같아. 네 옆에 다른 사람 있다는 게 참 낯설어. 뭔지 모를 서운함은 이기적인 거니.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 둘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. 넌 완벽히 잊었나 봐. 이렇게 넌 잘 사는데 나만 끝을 밀었나 봐. 나만 그랬나 봐. 솔직한 맘을 말하면 좋은 사랑 안 했음에 가슴 아프게 지내길 바랬어. 너는 행복하겠지. 많이 설레이겠지. 음, 나 없이도 웃는 네 모습에 이제야 실감이 나. 넌 완벽히 떠난 나 봐. 확실히 날 떠났나 봐. 난 네가 너무 미워져. 행복하지 말아줘. 잘 지내지 말아줘. Oh, 좋은 사람 만나 다행이란 말은 거짓말이야. 니 소식 들은 그날 밤 펑펑 울다 밤을 샜어. 늦어버린 걸 알지만 어쩔 수 없나 봐.